안녕하세요. 밀양의 태영부동산 정태영 소장입니다. 오늘은 밀양시 산외면에 있는 남향의 주택지를 소개할까 합니다. 집 안에 들어오는 도로는 차가 집 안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 놨네요. 도로는 참 좋네. 집은 목조주택이고 2층 주택입니다.
주말에 손잡이로 왔더라.
그러는가 봐요.
저 가지. 예.
이야, 전망은 뭐 참, 전원주택들은 다 전망들은 좋은데 이건 특별히 더 좋은 것 같네, 전망이. 일단 집 주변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집 주변은 전부 산으로 둘러싸여 가지고 혼자 조용히 지어져. 옆집도 하나 있구나. 맨 끝집이 돼서 이 집은 뭐 간섭받지 않는 그런 집입니다. 아마 사생활 보호는 철저히 되는 집 같습니다.
요 옆에 텃밭이 있어요.
텃밭이 그래. 텃밭이 왜 없노? 헬로 했더만 텃밭이 옆에 하나. 요 텃밭이 요 밑으로 있는데 별도로 이쪽으로 해서 들어가야 되는구나.
곰돌이가 텃밭을 지키는가.
오, 곰돌이가 지키네. 텃밭은 이렇게 들어와야 이렇게 텃밭이 있습니다. 아, 있네. 시골 텃밭은 요 정도면은 뭐 딱 충분하니까. 옆으로 이 보니까 옆으로 이렇게 물이 흐르는 그런 이 계곡도 옆으로, 집 옆으로 이렇게 조그마한 계곡이 하나 있네요. 이렇게 이 물이 이렇게 쭉 흘러가는 것 같네.
여름 되면 좋겠네.
조경을 해가지고 봄에 와서 보면 이거 꽃이 착 펴서 상당히 멋있을 것 같네. 집 주위로는 뭐 깔끔하게 손볼 것 없이 정리를 깨끗하게 해놨네요. 보니까 축대를 딱 쌓아가지고 이게 뭐 연통이 있는 거 보니까 불 때는 집이가 불도 뗄 수 있게끔 이 자리도 뭐 텃밭을 사용해도 뭐 요즘 시골 땅은 다 묵혀두고 하니까 뒷집 땅 주인한테 양해를 구하고 텃밭을 써도 되겠네. 뭐지? 바베큐 하는 거네. 전망은 참 좋습니다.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가 거실인데 거실 커튼을 쳐놨구나. 이렇게 보시면 집 안에 거실에 앉아서도 바깥을 다 볼 수가 있네. 이렇게 환하게. 그리고 이 주방이 이렇게 되어 있고, 방 구조는 그렇게 나쁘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. 아, 이 방이 바깥에 연통이 하나 있더니 불 때는 방이구나. 이게 황토방 같으네.
네, 황토방이.
예, 편백으로 딱 둘러싸 가지고 황토방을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. 천장도 목조주택답게 깔끔하게 잘 해놨네.
저 안에가 다용도실 아닐까요?
다용도실이, 와, 다용도실 되게 넓네. 누가 뭐 귀한 손자나 손녀가 있는 모양이네.
다용도실에 욕조가 있네.
욕조를 만들어 놨고 물놀이장 같으니. 다용도실도 상당히 넓게 잘 해놨네. 여기는 화장실이고 욕실이 별도로 있고, 여기는 이제 2층 계단 올라가는 입구에 또 다용도실을 짜투리 땅을, 짜투리 그거를 다용도실로 만들어 놨네.
1층은 욕실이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. 1층은 여기 방이고 방 두 개 욕실 하나고 2층 계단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계단은 그렇게 가파르지 않고 애들도 뭐 어르신들도 왔다 갔다 하기 잘 좋게 편하게 만들어 놨네. 2층도 방이 있고 2층에 이게 또 별도로 옷방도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. 보니까 2층을 여기도 공간이 별도로 하나 더 있고.
난방이 전기 판넬인가 봐요, 2층은.
그렇네. 2층은 원래 전기 판넬 하는 게 좋아. 2층에 베란다가 있는 거 보니까
오,
여기서 앉아서 뭐 차도 마시고 하는 이런 공간을 만들어 놨네.
2층에서 마당이 다 보이네요.
전망도 좋고. 별도로 이렇게 창도 만들어 가지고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. 집은. 불 다 끄세요. 다시 1층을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남향이 집인데도 저 위에도 또 그 실창 위에도 또 작은 또 창을 둬가지고 집에 햇살이 잘 들어오게끔 그렇게 만들어 놨네. 전망도 참 좋고 조용하게 이렇게 살고 싶은 분들은 이 집을 선택하시는 것도 상당히 나쁘지 않을 듯 합니다. 이상으로 태영부동산 정태영 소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